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얘, 네가 차려준 점심 말이다. 지금 이거 음식을 먹으라고 한 거니? 음식이 이게 사람 먹을 수준이라고 만든 거냐 말이다. 아주 소금을 갖다 퍼부었는지 바닷물이 따로 없구나. 국 이거 먹고 내가 고혈압 걸려서 죽기라도 바라는 거니 뭐니?
어머님, 저번에 국이 너무 싱겁다고 하셔서 제가 소금을 더 넣었더니 그래도 싱겁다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때보다 딱 한 숟갈 더 소금 넣었을 뿐인데요.
지금 말대꾸하는 거니? 내가 짜다면 짠 건데 입맛에 안 맞으니까 말을 하는 거잖니. 너 지금 시어미한테 말대꾸하는 거냐? 주부로 집안일도 못해, 요리도 못 만들어, 시어머니 부양도 제대로 못해. 네가 대체 할 줄 아는 게 뭐니? 식당에서 일하던 거 걷어서 먹여 살렸으면은 고마워서라도 열심히 봉양할 줄 알아야지. 우리 아들이 돈 다 벌고 있고 넌 집에서 탱자탱자 노는 거 말고 하는 게 없잖니. 그런데 요리도 이따위로 밖에 못 만들어 시어미 속을 이렇게 썩여.
어머님, 제가 다시 상 차려서 드릴게요. 일단 진정하세요. 화내시면 몸에 너무 안 좋아요. 어머님 가뜩이나 심장도 안 좋고 질환도 있으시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말이다. 심장이 안 좋으니 하는 말이지 않니? 네가 이따위로 요리 짜게 만들고 내 심기 어지럽히면 나는 도저히 살 수가 없구나. 우리 아들이랑 결혼할 때만 해도 내가 너 성실히 하는 애인 줄 알고 받아들여줬는데 이따위로 살림할 줄 알았으면 절대 결혼 안 시켰어.
어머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우리 민철이 더 좋은데 장가갈 수 있는 아이였다고 비록 대추며 콩나물이며 트럭에 실어 나른다고 하지만 돈도 너보다 잘 벌고 인물도 훤칠하지 않으냐. 대체 왜 너 같은 것을 내가 며느리로 받아줬는지 모르겠구나.
어머님, 진정하세요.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앞으로 잘하도록 할게요.
잘하니 마니 그딴 소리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이란 말이다. 행동으로. 그리고 요 근래 보니까 자꾸 집 근처에 이상한 아줌마가 어슬렁어슬렁 거리고 있고 너랑 얘기하는 것 같던데 대체 누구냐? 설마 뭐 사이비니 뭐 그런 종교쟁이 아니냐? 괜히 집안 돈 갖다 바치기만 해봐라. 내가 내 다리를 아주 분질러서 요절을 내줄 테니까 알겠니?
이상한 사람 아니고 그냥 친척분 통해 건너 건너 아는 사이예요.
뭐가 됐건 간에 너 내가 앞으로 두고 볼 거다. 경고해 두는데 우리 민철이랑 나 우습게 보지 마라. 알겠냐?
제가 식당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던 20대 시절, 먼저 제가 좋다며 다가왔었던 남자가 있었습니다. 한없이 배려해주고 따뜻하게 대해주는 남자의 호의를 거절하지 못하고 사귀게 되었고 결국에 임신까지 하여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요. 남편은 결혼을 하게 되자마자 달라진 태도를 보였고 시어머니를 모시라고 하는 말을 제게 상의도 하지 않고 시키는 등 가부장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저는 그런 결혼 생활에 지쳐가고 있었지만 기댈 수 있는 가족도 하나 없는 처지라서 그런 남편이나마 따를 수밖에 없었죠.
야, 오늘 엄마한테 들었는데 요리를 짜게 했다면서?
아니, 글쎄 말도 마. 내가 요리 저번에 싱겁다고 하셔서 소금 딱 한 숟가락 더 넣었을 뿐이거든. 그런데 아주 바닷물이라면서 화를 내시는 거야. 그때그때 입맛이 자꾸 달라지시니까 나도 어떻게 장단을 맞춰드려야 될지 모르겠어. 정말로.
야, 네가 지극정성으로 모셔봐. 엄마 컨디션이 들쑥날쑥하겠냐고. 네가 지금 집에서 놀면서 농땡이만 치니까 엄마 심기도 불편해지고 음식 맛도 없어지는 거 아니야? 요리는 자고로 정성이라고 했어.
요리를 내가 정성스럽지 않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 당신도 저번 요리 먹어봤을 때 간 딱 맞고 좋다고 그랬었잖아.
그거야 내가 아무거나 먹어도 다 잘 먹는 사람이니까 그런 거고. 너 식당 일할 때 3년 동안 배워놓고 대체 지금 그 솜씨 어디 간 거냐? 허투루 일한 거 맞지? 그렇지 않고서야 요리를 이따위로 할 수가 없어.
어머님, 식당 접으시고 나도 식당 일 돕고 이런 거 손 뗀 지 오래됐잖아. 당신은 유통 쪽에서 일하느라 모르겠지만 나 그동안 나름대로 노력은 많이 했어. 당신 바쁜 건 알겠는데 자꾸 이렇게 트집 잡고 어머님 말씀만 듣고 나한테 핍박하지 좀 마.
너한테 핍박하는 걸로 보여? 이건 지금 당연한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말했지, 결혼할 때 분명히 너 가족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고 친척이라고는 뭐 어차피 너 챙겨주지도 않는 사람들 뿐이라며. 그런 상황에서 네가 믿고 따라야 될 사람은 누구다? 바로 나야. 내가 돈 벌고 내가 이 가정 책임지고 있다고. 그러면 네가 나를 따라오면서 열심히 하려는 척이라도 해야지. 이렇게 맨날 날 실망시키면 어쩌자는 건데. 진짜 집안에서 쫓겨나고 싶어서 그래.
알겠어, 여보. 나 정말 힘들다. 당신이 열심히 일해주고 있다는 거 알고 있고 고마운데 자꾸 스트레스 주지 마.
자꾸 스트레스를 주지 마. 이거 많이 컸네.
야, 네가 애 돌본다고 지금 나한테 유세 떠는 모양인데 우리 정호 잘 키워서 좋은 대학 보낼 때까지 네가 더 철저히 신경 써야 되는 거 알지? 내가 다른 건 못해도 우리 애 교육은 무조건 엘리트로 시킬 거라고. 그거 위해서 네가 존재하는 거고 네가 모든 에너지를 쏟아야 되는 거야. 물론 엄마 돌보는 것도 잘해야 되지만 무슨 말인지 알겠어?
당신이 그렇게 갖고 싶다던 아들 내가 가져줬잖아. 그리고 시어머니가 그렇게 바라시던 손주 내가 안겨드렸잖아. 그러면 만족할 줄을 알아야지. 사람들이 왜 한도 끝도 없이 나한테 요구만 해? 나 요리도 나름대로 배우고 있고 공부하고 있어. 육아도 열심히 하고 있고 애 유치원 보내기까지 뭐가 필요한지를 다 알아뒀다고. 그러면 내가 하는 노력들을 인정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왜 인정을 안 해줘?
그런 근성이 썩어 빠졌다는 거야. 인정을 한번 해주기 시작하면 넌 한도 끝도 없이 계속 요구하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만족하지 말고 계속 그렇게 인정받으려고 노력을 하란 말이야. 알겠어? 그럼 내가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뭐 맛있는 거 먹여주고 옷 같은 것 정도는 사게 해줄게. 지금보다 좀만 더 힘들게 노력하자. 알겠어? 괜히 또 뭐 스트레스 주지 말라느니 이딴 소리 하면 진짜 처맞을 줄 알고.
당신도 참 결혼할 때랑 많이 변했다. 내가 식당에서 일할 때는 애지중지해주고 뭐 불편한 거 없냐고 하면서 세상 다정다감한 사람이었잖아. 그래서 나 당신 믿고 결혼했던 거고 애도 가졌던 거야. 근데 애 가지고 임신하자마자 당신 태도 완전히 바뀌었잖아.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어? 이거 나 속인 거라고 사기 결혼이나 다름없는 거 아냐?
사기 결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야, 요즘 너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진짜 한 대 맞으려고 그러냐? 닥치고 집안일이나 똑바로 해.
사실 제가 대들지 않고 그러려니 하고 살아가던 일상에서 스트레스를 더욱 받고 있는 이유는 따로 있었는데요. 바로 어릴 적 저를 버리고 갔던 엄마가 매일같이 저를 찾아온 일 때문이었습니다. 집 근처를 어슬렁거리면서 만나지 않겠다고 하는데도 계속 찾아왔기 때문에 저로서는 힘들 수밖에 없었죠. 엄마, 내가 말했잖아. 나 찾아오지 말라고. 근데 왜 자꾸 찾아와서 사람 피를 말리고 그래?
내가 너 힘들게 하려고 이러는 거겠니? 너한테 좋은 얘기를 해주려는 거잖아. 이제 엄마 잘 살고 있고 예전 너 버릴 때처럼 그렇게 가난하고 못난 엄마 아니다. 그러니까 힘든 부분 있으면 나한테 의지 좀 하라고 하는 말이야. 내가 멀리서 너 보려고 찾아왔는데 어떻게 엄마를 이렇게 매정하게 대하니?
내가 엄마 붙잡고 초등학교 때 가지 말라고 울면서 매달렸었잖아. 근데 엄마 나 버리고 갔었잖아. 그 뒤로 나는 아빠한테서 혼자 컸고 아빠가 암 걸려서 돌아가실 때까지도 나 혼자 그 힘든 일들 다 감당했어야 됐어. 그때까지도 엄마는 얼굴 한번 비치지 않는 사람이었잖아. 그런데 이제 와서 엄마 역할을 하겠다고? 그게 말이나 되고?
내가 너한테 못해준 게 많아서 미안하다. 사실 네가 이렇게 힘들게 살 줄 알았으면 진작 찾아오는 건데 엄마도 마음이 미안해서 네 얼굴 보러 오지 못했다. 정말 미안.
엄마가 나한테 미안한 마음이 있으면 이렇게 날 찾아오면 안 되지. 아빠 버리고 떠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이러는 거야? 그냥 새로 살림 차렸으면 그쪽이랑 잘 살면 될 일 아니야?
내 아빠가 결국엔 말 안 하고 돌아가셨구나. 나도 너한테 상처가 될까봐 말을 하지 못했던 일인데 이제야 말을 한다.
그게 무슨 소리야?
내 아빠 말이다. 바람을 피우다가 걸리는 바람에 이혼한 거다. 그래서 나한테 울며불며 사정하더라. 제발 떠나지 말라고. 그런데 그때가 처음이 아니었어. 이미 너 가졌을 때부터 바람을 피웠고, 그 후로도 또 피웠고, 심지어는 세 번째 걸릴 때가 되어서야 진심으로 반성한다면서 또 울며 매달렸던 거야. 그런 사람을 내가 어떻게 용서할 수 있겠어? 그래서 그냥 떠났던 거다.
날 버린 이유로 그게 설득력이 있진 않은데?
널 데려가지 못했던 거는 정말 미안하구나. 그때 나도 먹고 사는 일이 힘들고 어릴 때라서 문제들을 감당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랬다. 도저히 너 혼자 키우는 걸 상상할 수도 없겠더구나. 그래도 네 아빠가 암 걸리기 전까지는 꾸준히 일하며 돈을 벌었잖니?
그런 사정이 있었는 줄은 몰랐네. 그러면 적어도 아빠 돌아가셨을 때, 아님 아빠가 아프다고 했을 때라도 찾아왔어야지. 그리고 왜 그런 이야기를 나한테 안 해주고 날 이렇게 힘들게 방치했었던 거야? 이거 다 엄마 잘못인 거잖아.
그래서 내가 잘못한 거 알고 너한테 이제 다 갚으려고 하는 거다. 제발, 혜진아, 제발 엄마 말 좀 들어주렴. 엄마 그래도 한의사로 일하는 남편도 두고 있고 남 부럽지 않을 만큼 잘 살고 있어. 그래서 너 하나 정도는 내가 얼마든지 건사할 수 있단다.
네가 원하면 네가 원하는 대로 뭐 식당을 차려준다든가 카페 같은 거 하고 싶다면 그런 것도 차려줄 수가 있어. 그러니까 제발 엄마 말 좀 듣고 이해 좀 해주렴.
엄마가 하는 말이 지금 결국 돈으로 나를 매수하겠다는 것처럼 밖에 안 들려. 나는 엄마라는 사람 이제 더 참기 힘들고 그런 문제에 대해서 더 얘기 듣고 싶지도 않아. 그리고 나 지금 주부로 잘 살고 있고 지금 생활에 만족하고 있거든. 굳이 이런 상황에서 큰 변화를 겪고 싶지가 않네. 미안하지만 돌아가줘.
네 마음이 바뀌면 언제든 얘기하렴. 엄마는 기다리고 있으마.
엄마의 말을 듣고 있자니 흔들리지 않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로 인해서 힘든 생활에서 벗어나서 저만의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죠. 하지만 양육권을 제가 가질 수 있을지에 대한 확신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가정에서 집안일을 할 뿐인 주부였고 생계유지를 위한 능력 역시도 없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이었죠. 남편은 돈을 잘 벌고 있었고 성실히 일을 하고 있었으니 남편이 양육권을 주장한다면 그런 것 때문에 저의 소중한 아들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미 한번 가족과 찢어졌던 경험이 있었던 저로서는 그렇게 아들이 또다시 엄마와 이별하게 되는 생리별을 겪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런 저의 괴로움을 모르고 시어머니는 계속해서 제게 참견질을 하고 구박을 했었습니다.
얘, 너 지금 집안 청소를 이따위로 하고 퍼질러 누워있는 거니?
어머님, 죄송해요. 제가 몸이 좀 많이 아프네요. 몸살이라 그런가 봐요.
몸살이고 나발이고 간에 우리 손주 소풍 간 동안 네가 집안일 한 꼬라지를 봐라. 집에 이거 유리에 먼지며 검은 때며 이게 다 뭐니? 너 당장 일어나라. 당장 일어나서 다시 청소 싹 다 해. 뜨거운 물로 걸레 삶아서 죄다 다시 청소하라고.
어머님, 정말 너무하시네요. 제가 어머님한테 많이 부족한 며느리라는 건 알고 있어요. 그런데 무슨 억하심정이 있어서 아프다는 사람을 이렇게 일시키시는 거예요?
아프기로 따지면 나도 똑같이 아픈 사람이다. 너 때문에 머리가 지끈지끈거리고 하루라도 너 때문에 마음 편한 날이 없어. 네가 일을 똑바로 해야 내가 집에서 편하게 쉬고 있을 수 있을 거 아니니? 설마 너 내가 식당 일 관두고 돈 못 벌고 있다고 지금 은근히 눈치 주고 핍박하는 거니?
눈치를 줘요? 제가 핍박을 했다고요? 어머님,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뭐니? 왜 갑자기 언성을 높이고 그래?
사람이 말을 하는데 못 알아듣고 매일같이 성질만 내니까 하는 말이잖아요. 솔직히 어머님, 제가 집에서 하루 종일 일하고 음식 차려드리고 어머님 아프다고 할 때마다 제깍제깍 심부름도 하고 있어요. 심지어 어머니 머리도 감겨드리고 있고 불편하다고 하면은 밖에 나가 있다가도 집으로 불이 나게 달려오잖아요. 그런데 제가 어머니를 핍박한다고요? 정말로 핍박하는 게 어떤 건지 보여드릴까요?
예, 잠깐만 진정하렴. 네가 그렇게 목소리를 높이니까 심장이 두근거려서 마음이 진정이 안 되는구나. 나 심장 안 좋은 거 알고 있잖니?
어머님, 그리고 이 집 제가 모은 돈으로 산 거라는 건 아시죠? 남편이 주식한다고 돈 죄다 투자에 쏟아붓는 바람에 이 집 제 돈으로 산 거고 제가 대출받아서 산 거예요. 그런데 제 집에서 눌러 살면서 매일 저한테 핍박하시고 눈치 주신 거 잊으셨어요? 이 집주인이 누군지 알려드릴까요? 말씀해 보시라고요.
미안하다. 아, 아가, 내가 잘못 생각한 것 같구나. 많이 아파서 그런 것 같은데 일단 좀 쉬렴.
어머님이 나가야 제가 쉬죠. 당장 나가세요, 어머님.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당장 나가시라고요. 저 미치는 꼴 보기 전에.
알았다, 알았다. 내가 나가마. 화내지 마렴. 지금 나 나갈 테니까. 친구 집에 가 있을 테니까 우리 애가 물어보면 네가 꼭 알려주렴.
빨리 나가기나 하시라고요. 그렇게 저는 결혼한 지 난생 처음으로 시어머니한테 언성을 높이고 화를 냈습니다. 화를 내지 않던 사람이 화를 내면 무서워지는 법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저는 그걸 믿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난생 처음 화를 내고 모든 물건을 집어 던질 것처럼 성질을 내니까 시어머니는 잔뜩 얼어붙은 채로 집안을 뛰쳐나갔습니다. 뒤늦게서야 그 소식을 들은 남편이 제게 와서 따져대더군요.
너 우리 엄마 집에서 쫓아냈다고? 너 진짜 제정신 아니구나. 미쳤지? 네가 이혼을 당해봐야 정신 차리지.
그래, 이혼하자. 나도 이혼하고 싶어. 당신처럼 고마운 줄도 모르고 사람 괴롭히는 사람이랑 더는 결혼 생활 유지하고 싶지가 않네.
이거 몸살이라더니 완전히 막 나가네. 약을 잘못 먹었냐? 그리고 네가 이혼하면 우리 아들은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너랑 생리별하는 거라고. 평소에 이혼 얘기만 나와도 벌벌 떨던 사람이 왜 이래? 양육권 네가 못 가진다는 거 알고는 있지.
당신이 양육권 가지리라는 보장도 없어. 당신이 이때까지 카톡으로 나 학대하고 폭력 휘두른 것이며 어머님이 나 그동안 괴롭히면서 집안일 꼬박꼬박 시킨 거며 다 증거 남아있거든. 나 주부로서 열심히 일해왔고 양육권 가지기에 부족함 없는 사람이야. 당신이랑 싸워서라도 내 아들은 내가 데리고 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
뭐? 야, 우리 아들이 왜 네 아들이야? 다시 생각해봐. 너 어차피 이혼하고 나면 먹고 살 방법도 없는 애잖아. 식당 일이나 하면서 애 힘들게 키울 거냐고. 그렇게 해서 나중에 원망 안 들을 자신 있어? 나는 우리 아들 대학까지 잘 보내고 엘리트로 키울 자신 있는 사람이라고. 내가 유통업으로 돈 벌어, 주식으로 돈 벌어 얼마나 잘 나가고 있는지 네가 몰라서 그러는구나. 하나하나 다 알려줄까?
당신이 얼마 버는지 맨날 술 마시고 자랑해서 잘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 그딴 거 안 궁금하고 양육권 주고 나면 매달 양육비 보낼 걱정이나 하셔. 난 이제는 이 집에서 하루라도 더 고통받고 싶지가 않다고.
와, 이거 황당한 소리를 하네. 나 잠깐 머리 좀 식히고 올 테니까 너 어디 가지 말고 딱 이대로 가만히 있어라. 알겠냐?
지금 도망가는 거야? 도망가고 싶으면 얼마든지 그렇게 해.
도망가는 게 아니라 지금 친구들이랑 술 약속이 있어서 그런 거라고. 내가 남잔데 도망을 가겠냐? 또 헛소리를 하고 있네. 하여튼 너 여기 딱 기다리고 있어라.
제가 바락바락 대들자 겁을 먹은 남편이 집을 떠나게 되니 통쾌했지만 한편으로는 막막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세게 나가기는 했었지만 아이에게 이혼이 큰 충격과 아픔이 되지 않을까 두려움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문득 엄마가 떠오르더군요. 저의 엄마 역시도 저를 매일같이 찾아오고 있었고 그 마음은 저와 별반 다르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은 엄마의 심정을 이해하게 되었던 걸 어떻게 알았는지 엄마에게서 얼마 안 있어 연락이 오더라고요.
너랑 결혼한 남자, 박서방 이랬던가? 지금 큰일이 났는데 고민을 하다가 말을 한다.
남편이 왜?
박서방이 지금 씩씩대며 나가더니 술 퍼마시고 웬 여자랑 모텔에 들어가는 거 아니겠니? 엄마가 너한테 말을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걸 찍었다.
그게 무슨 소리야? 박서방이 모텔에 들어갔다니? 엄마는 박서방 얼굴을 어떻게 알고 있고?
사실 네가 잘 지내는지 보려고 내가 이 집이며 박서방이며 내 시어머니며 주변을 좀 맴돌았잖니. 너한테 물어봐야 잘 지낸다고 하는데 내 표정이며 목소리며 전혀 행복해 보이지가 않더라고. 그래서 내 나름대로 조사하던 중에 우연히 보게 된 거다.
아니, 바람을 피우고 있다고? 그 사람이?
그래, 근데 내가 지켜보니까 여자랑 아주 친밀해 보이던데. 네가 이쯤 되면 눈치챌 만한 뭔가가 있을까 해서 말하는 거다. 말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너도 알아야 할 것 같아서 말한다.
차라리 잘 됐네. 나 그 사람이랑 이혼하고 싶거든. 양육권 가져오려면 이 부분 조금 더 확실히 파봐야 할 것 같아.
너 마음 힘들 텐데 나한테 다 맡기는 거 어떻겠니?
엄마, 나 엄마가 무슨 마음으로 나 떠났는지 조금은 이해가 가더라. 그런데 결국엔 그것도 나만이 아니라 가족들까지 다 행복할 수 있는 결정이어야 될 것 같아. 이 상황을 단순히 피하고 싶다고 누군가에게 떠맡긴 채로 있고만 싶지 않아. 내가 꼭 해결할 거야.
네가 나보다 낫구나. 무슨 일이든지 도움 필요하면 엄마한테 말하렴.
고마워. 필요한 일 있으면 또 얘기할게. 저는 그날로부터 남편을 몰래 따라다녔습니다. 제가 설마 자신을 추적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었던 남편은 평소와 같이 자유분방하게 활동을 해댔죠. 일이 끝나고 나서 집에 들르는 일을 제외하면 친구들과 술자리를 가지기도 하고 운동도 하러 다녔습니다. 저는 남편을 방심시킬 작정으로 친척집에 머문다는 핑계를 대고 아예 집을 비우고 있었죠. 그리고 남편은 그런 저의 말을 믿고 마음을 놓았던 탓인지 얼마 지나지 않아 긴 꼬리가 금방 밟히고 말았어요. 남편은 제 아들보다도 더 성숙한 어린 여자아이의 손을 붙잡고 어떤 여자와 함께 공원을 산책하고 있더라고요. 그런 모습을 이후에도 몇 번 더 지켜본 저는 확신을 할 수 있었습니다. 나 확실히 다 알았어. 남편 아니, 그 자식 두 살림 차리고 있었어.
두 살림이라니? 그게 확실한 얘기니?
옛날부터 남편이 나랑 사귈 때부터 했던 말이 아들 갖고 싶다는 거였거든. 시어머니도 손주 손주 하면서 매일 노래를 불러댔었다고 하면서. 그런데 다정해 보이는 다른 여자랑 그 딸 보니까 날 통해서 남자애를 가지려던 속셈이었다는 걸 알게 됐어.
세상에, 이건 무슨 뉴스에나 나올 법한 일이구나. 그 여자는 알고 있고?
그거야 모를 일이지만 이혼할 마당이니 뭐가 중요하겠어. 그쪽도 자연히 알게 되겠지. 난 빨리 이혼 소송해서 우리 애 양육권이나 가져오려고.
그래, 얼른 그런 쓰레기랑은 이혼하거라. 잘 생각했다.
충격적인 사실을 깨달은 저로서는 이제 이혼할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집에서 짐을 싸고 있는데 남편은 모든 진실을 제가 알았다는 것도 모르고 언성부터 높여대더군요.
그래, 짐을 싼다 이거지? 너 오늘 잘 만났고 제대로 딱 걸렸다. 어디 남편이 있는 집을 비우고 친척 집에 처박혀 있기나 하고. 너 오늘 한번 본때를 보여줄게.
난 당신이랑 할 말 없고 이혼할 거니까 그런 줄이나 알아.
그래? 좋아. 이혼하자, 이혼해. 지금 당장 짐 싸서 내 집에서 꺼져.
응, 당장 꺼져줄게. 함께해서 더러웠고 앞으로는 절대 보지 말자.
뭐? 야, 너 양육권 걱정은 정말로 안 하는 거냐? 되게 자신만만하다, 너.
양육권 걱정을 내가 왜 하겠어? 당신이 바람 피우고 두 살림 차린 사람이라는 거 알고 있는데 말이지. 아들은 내가 앞으로 잘 키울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댁딸이나 잘 기르셔.
너 그게 무슨 말이야?
양육비는 일시불로 줬으면 좋겠네. 당신 왠지 주식하다가 다 말아먹을 것 같은 관상이거든. 매일같이 그렇게 자랑하면서 윽박지르고 화내는 사람이 주식 1위라고 잘하겠어?
무슨 헛소리냐고? 너 내가 두 살림 차렸다는 얘기가 왜 나와?
여기 사진 증거 다 찍어놨으니까 이혼 법정에서 보자고.
어라? 이걸 다 어디서? 설마 나 미행한 거야?
미행은 무슨, 대놓고 딴 여자 손잡고 돌아다니는데 모르는 게 등신이지.
여보, 아니 잠깐만, 내가 다 설명을 할게. 이게 무슨 일인지 내가 다 설명할 수 있으니까. 잠깐만 기다려봐.
너한테 들을 이야기 없어, 이 자식아. 몸 아픈 어머니 잘 모시고 네가 앞으로 열심히 살아보라고.
야, 우리 정호 뺏어가면 엄마 쓰러지시는 거 알잖아. 나도 살아갈 이유가 없는 사람이 되는 거라고. 네가 이러면 안 되지.
공원 걷는 동안 네가 데리고 있는 딸이랑 원래 본처였던 사람이랑 아주 행복하고 알콩달콩 잘 지내고 있는 것 같더구먼. 그러면서 나한테는 어머니 모시게 하고 매일같이 구박만 해댔지? 왜 그랬을까?
그건 네가 나랑 엄마한테 잘 못하니까.
거짓말하고 있네. 어머니가 아들 아들하고 매일같이 소리치니까 멋 모르고 순진한 사람 꼬드겨서 아들 낳게 했었던 거잖아.
나도 엄마 때문에 열받았다고. 아들아들 하는 엄마 성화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
그게 불만이었던 거면 네 엄마한테 따지지 왜 나한테 화풀이를 맨날 했었던 거야?
그래, 인정할게. 미안. 내가 정말 바보 같았고 쓰레기 같았어. 근데 네가 떠나버리면 정말 우리 집안 망해버린다니까. 엄마 쓰러지면은 그때는 나도 엄마 모셔야 되잖아. 그렇다고 지금 아내한테 부탁할 수도 없어.
지금 안 해? 하, 이제야 실토를 하시는구먼, 이 쓰레기 같은 놈.
잠깐만 여보, 가지 마봐. 내 얘기 좀 들어보라고. 내가 정말 미안하다고 하잖아. 여보!
저는 남편의 따귀를 후려친 뒤 발로 걷어차고 그 길로 집을 떠났습니다. 바로 이혼 소송을 통해서 이혼을 했습니다. 양육권도 가질 수가 있었고 재산 분할 역시도 받을 수가 있었죠. 물론 그 돈보다는 남편이나 시어머니라는 사람과 깔끔하게 헤어진 것이 저에게 더 좋은 일이었지만요. 저는 엄마의 도움을 받아서 지금은 카페를 차리게 되었고 아이를 홀로 키우고 있는데요. 이것이 남편의 원래 부인의 귀에 들어가는 바람에 이혼을 당하게 되고 주식까지 말아먹고 시어머니도 고혈압으로 쓰러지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사연들을 얘기해 오면서 다시 돌아와 주면 안 되겠냐라고 한다거나 제발 아들만이라도 돌려달라라는 식으로 헛소리를 해대고 있지만 본인들이 저지른 죗값일 뿐이니 전혀 불쌍한 마음도 들지 않고 들어줄 이유도 없다고 생각되네요. 저는 현재 엄마와 화해를 하고 몸과 마음의 안정을 취하고 있는 상황이랍니다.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